네, 안녕하십니까. 주식빗자루 TV 방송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전날 미 증시의 하락에 따른 그 연준의 매파적 기조가 더 유지될 것이라는 예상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외인기관의 매도가 나오면서 양시장 하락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오늘도 주식 투자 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의 주식 빗자루 TV를 사칭한 빗자루라는 명의로 문자나 카톡 발송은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문자나 카톡 발송 드리지 않습니다. 내일 12월 7일 수요일 이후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공유드린 종목 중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몇 종목 간략하게 피드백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상담은 받지 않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은 약 한 달 정도 테스트를 해보고 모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 위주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장세에서도 검색기로 검증된 방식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부족하지만 만들어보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고 보셔야 할 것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 중 내일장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종목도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대부분 일주일에서 최장 2주 정도 수익 관점으로 보시면 상승이 나오고요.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손절 잡고 종목 교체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최근처럼 대내외 악재로 인해서 지수 하락 시에는 예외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당일 단타는 마이너스 2%에서 3% 손절 잡고 진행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일 단타로 급등 나오면 무조건 수익 실현부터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말씀드리겠고요. 종목은 매일 올려드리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유드렸던 종목 중 상승 나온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국일제지가 되겠고요. 이 국일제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초로 공유를 드렸던 부분이 지난 11월 23일 날짜였었습니다. 11월 23일 날짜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초로 공유를 드리면서 29일자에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 8.15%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피드백을 한번 드렸던 부분이었고, 그 이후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이었습니다. 국일제지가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유는 자회사 국일그래핀 관련해서 자회사 국일그래핀이 12인치 크기 박막 그래핀 제조 장비서 티타늄 6나노미터 합성 성공 소식에 급등이 나온 부분으로 그래핀 관련해서 급등이 나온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이렇게 거래량도 약 3,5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나오면서 거래 대금도 약 950억 이상 터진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눌림자리에서 매수가 되셨다가 오늘 수익 실현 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한국정보통신이고요. 이 한국정보통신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초로 공유를 드렸던 날짜가 지난 11월 25일 날짜였었죠. 11월 25일 날짜에 공유를 드리면서 당일 8.84%까지 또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또 피드백을 한번 드렸던 부분이었고, 이 부분 그 이후로 또 한번 이렇게 애플페이 관련해서 조정을 받고 오늘 다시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었습니다. 애플페이 관련해서 오늘 이슈가 나오면서 국내 상륙 초읽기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장중 19.19%의 급등이 나온 부분으로 관심포트에 넣어두시고 매매가 되셨던 분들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오리콤이 되겠고요. 이 오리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또 한번 드렸었던 종목이었었죠. 제가 11월 30일자에 최초로 공유를 드리면서 제가 어제도 피드백을 한번 드리면서 요즘 제가 어제 날짜와 지난 월요일 날짜 계속 피드백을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공유를 드리면서 계속 4일 연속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부분으로 오늘 다시 한번 11,600원까지 최고점을 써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약 5.99% 시가 11,500원에 갭상승이 나오면서 6.91% 11,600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최초 공유드렸던 11월 30일자 7,580원 기준으로 보더라도 최고 약 한 40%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나왔던 종목으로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한국테크놀로지가 되겠고요. 이 한국테크놀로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날짜가 지난 12월 1일 날짜였습니다. 12월 1일 날짜로 제가 공유를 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이 사우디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 서부산업과 사우디 인프라 프로젝트 업무 협약 추진 관련해 가지고 제가 투자 포인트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2차전지 소재 및 광산 및 광물자원 개발업과 초미분 분쇄장치 판매 등을 사업 목적에 신규 추가하면서 12월 13일 임시 주주총회에 의한 주요 내용으로 정관 변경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투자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던 부분으로 오늘 이렇게 또 장중 14.78% 1320원까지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관심포트에 넣어 두시고 이렇게 수익 실현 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한국테크놀로지는 2차전지 리튬 관련주로 또 오늘 인동 첨단 소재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으로 관심을 지속적으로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하이즈 항공이 되겠고요. 이 하이즈 항공도 제가 지난 12월 2일자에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부분이었고, 그러면서 제가 투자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던 게 SAMC와 이 AVIC와 515억 8,494만원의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이 부분은 수평미익 항공 관련해 갖고 수평미익 부품 공급 계약 그런 부분이 나오면서 지난 1일자에 급등이 나온 부분이었는데 오늘 다시 이렇게 장중 또 한번 14.31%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관심포트에 넣어 두시고 수익 실현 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 공유를 드리면서 시가 기준 3,585원 기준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8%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나왔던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좀 눌림자리에서 눌림자리에서 매매가 진행이 되셨던 분들은 충분히 14%의 수익률 구간이 나왔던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심포트 넣어 두시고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되겠고요. 이 인피니트 헬스케어도 제가 12월 5일 어제 날짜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장중 14.12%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급등이 연출이 되었던 종목인데, 이 인피니트 헬스케어도 제가 어제 12월 5일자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리면서 투자 포인트로 사우디 네옴시티 관련 참여 병원 논의 속에 이렇게 부각을 받으면서 급등이 나온 부분으로 이렇게 네옴시티 관련 참여 병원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으로 관심 포트 넣어 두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 시가 기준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13% 이상의 수익률 구간은 나왔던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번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어서 내일장 이후 급등 나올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다올 인베스트먼트가 되겠고요. 다올 인베스트먼트는 오늘 이렇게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중 18.23% 3,725원까지 상승이 나온 종목인데요. 이 다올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4분기 실적 관련해서 제가 실적 반등 전망 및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 기대감 등의 강세가 나왔던 부분이었는데, 이 다올 인베스트먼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투자를 하실 부분은 이렇게 네옴시티 참여병원 관련해 가지고 이 벤처 캐피탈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몇몇 기업들의 신규 상장주 및 몇몇 기업들에게 병원 관련해서 병원 관련주로 몇몇 기업들의 이렇게 투자를 단행을 했던 VC 벤처 캐피탈사로 다올 인베스트먼트 한번 주목을 해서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제가 피드백에서 말씀을 드렸던 국일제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리는 부분으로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온 부분은 자회사 국일 그래핀이 12인치 크기 박막 그래핀 제조 장비서 이 티타늄 6나노미터 합성 성공 소식에 오늘 급등이 나옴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그래핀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나오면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렇게 오늘 요 부분에 보시면 윗꼬리가 살짝 달리면서 241선 요 부분에서 밀려 내려온 부분인데요. 요 부분은 지난 11월 29일자에도 이렇게 꽉 찬 부분에서 꽉 찬 양봉에서 241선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못 해주고 이렇게 한번 저항을 맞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내려온 부분으로 오늘 다시 요 부분에 매물대 저항대를 맞고 윗꼬리를 달아준 부분인데, 요 부분에 매물대를 한번 또 테스트 해주면서 매물대를 또 소화를 시켜주는 흐름이다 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슈가 나오게 된다고 한다면 충분히 이 241선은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급등 흐름이 또 한번 나올 수 있는지 여부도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강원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강원에너지는 2차전지 리튬 가공 기업이죠. 2차전지 그 계열사 강원이 솔루션과 2차전지 양극재 핵심 소재인 이 수산화 리튬 가공 사업을 본격 추진 중에 있다는 그런 부분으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으면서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었고, 이 리튬 수요 급증 전망 속에서 정부의 이 리튬 비축량이 3년간 12일치에 불과하다는 그런 최저치 발표가 또 나오면서 지난 10월 달에 이렇게 또 한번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위치적인 부분으로는 이런 부분 여기서 딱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주가는 오늘 마이너스 음봉 지수, 음봉 주가를 나타냈지만 그래도 캔들은 이렇게 양봉 캔들로 이렇게 지지를 보여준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2차전지 관련해서 포스코 케미칼, 이 포스코 그룹이 리튬 호수 관련해 가지고 연일 그 리튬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나오고 있는 부분으로 앞으로 우리 국내 시장 내년에도 마찬가지겠지만 2차전지 리튬 관련해 가지고는 계속적인 이슈를 받을 수 있는 부분으로 2차전지 배터리 소재 핵심 재료인 이 리튬을 배터리를 만들려면 가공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리튬 가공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 강원에너지가 이슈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을 참고로 해 보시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사이버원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버원이 오늘 이렇게 신고가를 쓰면서 11,200원 신고가를 쓰면서 급등이 나와준 부분인데요. 오늘 이렇게 장중 28.88% 거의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장기 이평선 241선 이평을 맞고 윗꼬리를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요 앞부분에 이렇게 이평, 장기 이평을 맞고 내려왔지만 요 앞부분에 매물대를 또 한번 체크를 해주는 테스트를 해주는 흐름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사이버원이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은 페이코, 네이버, 이 네이버의 페이코 서명키 유출 소식 속에 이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온 부분으로 같이 급등이 나왔던 종목 K사인이 있죠. K사인과 같이 보시면 좋을 듯 싶은데요. 이 NHN 페이코가 지난 8월달 서명키가 유출된 것을 이제 파악했다는 소식이 8월달에 한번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그에 따른 이 보안 솔루션 기업 에버스핀은 이 유출된 서명키를 통해서 제작된 이 악성 앱 5144건을 탐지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문자 내 링크 등의 경로로 이 악성 앱을 강제 설치할 경우 개인정보 유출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전해진 부분으로 유출된 서명키를 또 악용을 하면 보이스 피싱 앱이 정상 앱처럼 또 위장을 해서 고객 정보를 빼갈 수 있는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이라는 부분으로 이 서명키가 어떤 경로로 유출됐는지는 지금 현재 파악 중으로 제작된 악성 앱의 작동을 무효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슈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까지는 이 부분에 계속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아진산업이고요. 이 아진산업 오늘도 이렇게 거래량이 살짝 들어오면서 오늘 장중 아진산업이 4.33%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종가도 4.33% 마감한 2890원에 마감을 지어준 모습인데, 이 아진산업은 기아차 미국 조지아 공장의 그 아웃소싱 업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수소차 탄소섬유 차체 보강 패널류를 국산화 성공을 했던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거기에 따른 이 마그네슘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은 오늘 또 이 정부가 이 탄소 복합재를 제2의 철강 산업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부분으로 2030년까지 100조 원 시장을 공략을 하겠다라는 그런 로드맵을 발표를 하면서 뉴스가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탄소 복합재의 경우 시장 기술 장벽이 높아 소수 국가가 독점하고 있는 상황으로 수출에 대한 물량을 통제를 하고 있어 제품 조달이 쉽지 않은 가운데 이 국산화 및 이 기업 육성이 필수 요소로 꼽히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으로 여기에 이 탄소 복합재 관련주로 아진산업 을 한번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봐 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이렇게 또 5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또 내일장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셔서 또 수익을 단타 수익을 또 보실 수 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